어디 갔? 분명 아까 이쪽에 있었는데.
예.
언제 글로 갔어?
아, 이게 뭐라고 막 떨려요.
예, 예.
긴장하지 마시고요.
예.
편하게 타세요. 아, 챔피언에서도 진짜 빨란 것 같아.
하시는 대로.
예,
저요?
어, 진짜, 아, 진짜 빨라.
알겠습니다. 예.
몰라, 어떡해.
무슨 못 찾아놨어?
서른, 서른일곱 명이요. D반이 스물여덟 명 맞나?
아, 다리야.
자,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D반 먼저 내려가실 거고요. 그 저희가 여기 전세 내고 쓰는 슬로프가 아니기 때문에 내려가실 때 저희 말고 다른 분들 내려가시는 것도 좀 주시하시면서 내려가시고, 내가 여기서 정말 백을 다 보여줄 필요는 없어요. 밑에 계신 분들이 워낙 이제 레벨이 높으신 분들이라 뭐 이제 뭐 로테이션이라든지 엣지 쓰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만 보시면 그냥 어느 반 넣으실지도 알고 하기 때문에 그냥 최선을 다해 타주시되 너무 무리하게 타주시지 마세요. 왜 시작부터 다치면 안 되니까. 그리고 D반부터 내려갈 거니까 D반은 주의해야 될 점이, novice는 테스트하는 게 carving 보는 게 아니고 로테이션, up down 뭐 이런 거를 보는 거예요. 근데 굳이 뭐 그 이외 거를 더 하셔도 되겠는데 할 줄 아시면 더 하시면 이 반으로 올라가면 되니까. 근데 그거를 좀 주의하셔서 D반인데 로테이션 전혀 안 하고 늘 타던 것처럼 속도 내갖고 기울기로만 엣지 체인지를 하거나 그러면 D반에서 제일 나는 그거보다 잘 탈지라도 우리가 봤을 때는 novice turn 로테이션이랑 up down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으면 뭐 D반에서 상급반이라든지 이 반으로 올려드릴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만 novice turn 신청하셨으면 novice turn에 대해서 유의하시고 출발하시면 돼요.
어, 누나 V자 한번 하고 가.
어?
찍고 있으니까 V자.
다들 뭐래?
네.
간다.
오, 저녁 타네.
네. 아우,
요즘엔 진짜 다 저녁 타는구나. 열혈보다라는 소문이 많던데.
어디 봐. 에스비 박았어. 오. 테라 보여줘, 테라! 아니, 막 이제 많이, 많이 안 돼.
오, 잘 타네.